최말녀는 이른 새벽 눈을 떴다. 아직 어둠이 덜 가신 부엌에는 찬 공기와 함께 된장의 냄새가 배어 있었다. 오랫동안 몸에 밴 습관처럼 그녀는 제사 준비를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손이 멈췄다. 칼을 잡던 손끝이 허공을 가르며 가만히 떨렸다.
이제 그만할까?
속삭이듯 나온 말은 부엌의 적막 속으로 흩어졌다. 남편이 죽은 지 스물일곱 해. 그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제사를 거른 적이 없었다. 그게 아내로서의 도리라 믿었다. 하지만 올해는 달랐다. 몸이 전처럼 따라주지 않았다. 무릎이 시리고 손목이 아팠다. 무엇보다 마음이 비어 있었다.
제사상 차려도 그 사람은 오지 않잖아.
혼잣말에 스스로 놀랐다. 그 말을 들은 부엌의 공기마저 순간 멈춘 듯 했다. 그날 오후 도시에 사는 아들 민수와 며느리 서진이 내려왔다. 서진은 문을 열자마자 말했다.
어머님, 올해 제사 안 하시면 안 돼요? 저희도 좀 힘들어서요.
그 말이 기어이 불을 질렀다. 뭐라고? 힘들다고? 너희가 제사상을 차려봤니? 말녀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서진은 작게 숨을 삼켰다. 민수가 어머니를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의 밥상은 싸늘한 정적만 감돌았다. 서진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방 밖에서는 시어머니의 기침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렸다.
매년 저렇게 하시다간 몸 상하실 텐데.
남편 민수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게 어머니 방식이야. 그냥 두자. 그 방식이 우리만 힘든 거야.
서진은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처음엔 단순히 일손이 고되어서 싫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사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어머니의 고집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고집은 자신이 결혼한 뒤 가장 견디기 힘든 벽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서진은 조심스레 어머니에게 다가갔다.
어머님, 저 올해는 그냥 조용히 가족끼리 식사하는 건 어떨까요?
말녀는 눈을 찌푸렸다.
그럼 내가 며느리로 들어와서 처음으로 하는 말이 그거냐?
아니요, 그냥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다들 그렇게.
그럼 세상이 바뀌었다고 조상님도 밥을 굶으셔야겠네.
말녀의 말에 서진은 고개를 숙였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말녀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너희 세대는 참 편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우린 그렇게 살지 못했어.
서진은 그 말에 대꾸하지 못했다. 하지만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서 어머님은 행복하셨어요? 그렇게 살아서?
제삿날 아침. 말녀는 여느 때처럼 새벽부터 일어나 상을 차렸다. 하지만 예전처럼 손이 빠르지 않았다. 접시 하나가 떨어져 깨졌다.
에이, 나이 들어서 별꼴이야.
혼잣말에 스스로가 서글펐다. 점심 무렵 아들과 며느리가 내려왔다. 말녀는 상 위를 정리하며 말했다.
이제 곧 차례 올리자.
그러자 서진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머님, 오늘은 그냥 식사만 하면 안 될까요? 솔직히 제사보다 어머님 건강이 더 걱정돼요.
그 순간 말녀의 얼굴이 굳었다.
또 그 말이냐?
죄송해요. 근데 저도 사람인데요. 어머님처럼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말녀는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손에 쥔 국자를 내려놓았다.
그래. 그럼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날 제사는 올리지 않았다. 대신 말녀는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걸어 잠갔다. 밖에서는 아들 부부의 말소리가 들렸다.
엄마, 너무 상처 주면 안 돼.
내가 상처 준 거야? 나는 그냥 내 마음 말한 것뿐이야.
말녀는 그 말을 들으며 눈을 감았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남편 죽고 자식 키우고 제사 챙기고 그게 죄인가?
아침 공기가 서늘했다. 새벽 안개가 마당의 감나무를 반쯤 삼켜버린 듯 줄기와 가지가 희미하게 떠 있었다.
최말려 여사는 장독대 앞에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손끝에 남은 된장의 냄새, 젖은 흙 냄새, 그리고 오래된 세월의 냄새가 섞여 있었다. 오늘은 남편 제삿날이었다. 하지만 올해는 제사가 없었다. 며느리 윤서진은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어머님, 식사 좀 하세요. 아침 굶으시면 속 안 좋아요.
말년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대신 장독대 옆에 놓인 나무 의자에 앉았다.
예전 같았으면 지금쯤 전 굽고 국 끓이고 난리였지.
혼잣말처럼 흘러나온 말에 서진이 조심스레 다가왔다.
그래서 제가 커피라도 타드리려고요. 어머님이 오늘 좀 허전하실까 봐.
말년은 잔을 받아들며 미소를 지었다.
허전하지. 그런데 이상하게 좀 후련하기도 하다.
네?
그 사람 제사 지낸다고 내 인생이 달라지는 건 아니었지. 평생 떠받들어 줬는데 그 덕에 내가 남은 건 빈손이더구나.
서진은 그 말이 낯설지 않았다. 어머니를 바라볼 때마다 느끼던 감정 억눌린, 그러나 단단한 체념의 얼굴.
저도 그랬어요.
뭐가?
시댁에 시집 와서 처음 몇 년간 어머님이 제사 준비하실 때마다 생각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살까? 왜 늘 남편이나 집안 어른들 뒤치다꺼리만 해야 하지? 그때는 어머님이 무섭고 답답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머님이 이해돼요.
말년은 잠시 서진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렸다.
늦었어. 그런 말. 이제 와서 뭐하러.
늦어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내가 애비 제사 안 지내자고 한 것도 날 이해해서였나?
아니요. 처음엔 그냥 힘들어서요. 솔직히 귀찮고 싫었어요. 근데 어머님이 화내신 그날 밤에 생각했어요. 그 제사가 어머님한텐 남편이 아니라 인생의 버팀목이었겠구나.
말년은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다.
커피잔에서 김이 희미하게 흩어졌다.
서진아.
네, 어머님.
내가 너 싫어했던 거 알아.
네, 알아요.
근데 오늘은 좀 덜 싫다.
둘 다 웃었다. 어색하고 조용한 웃음이었다. 밖에서는 까치 한 마리가 감나무 가지 위에서 울었다. 깍, 깍. 그 울음소리가 마치 누군가의 용서처럼 들렸다. 점심 무렵 서진은 간단히 밥상을 차렸다. 된장국과 가지나물, 그리고 달걀말이.
예전엔 상이 넘쳐났는데 오늘은 딱 세 가지네요.
그래도 이게 훨씬 보기 좋다.
말녀는 국 한 숟갈을 뜨며 말했다.
그래서 이제 제사는 진짜 안 하실 거예요?
응. 대신 올해부터는 그날마다 이렇게 밥상 차릴 거야. 그 사람 제사 말고 살아있는 사람끼리 밥 먹는 날로.
그럼 저도 매년 올게요.
싫다더니 이제는 오겠다고.
네. 이번엔 사람으로서 오는 거니까요. 며느리 말고.
그 말에 말녀의 눈가가 잠시 젖었다. 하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럼 너도 밥 많이 먹고 오래 살아라. 나처럼 후회 말고.
창밖으로 가을 햇살이 들이쳤다. 감나무 잎사귀 사이로 바람이 지나가며 오래된 기억을 하나씩 털어내는 듯 했다. 그날 오후 최말녀 여사는 남편의 위패를 작은 함에 넣어 장롱 안 깊숙이 보관했다. 그리고 그 위에 손글씨로 적힌 종이 한 장을 올려두었다.
이제 그만 놓아주오. 나도 내 삶을 살아야 하니까.
그날 이후 그 집에서는 제사가 사라졌다. 대신 매년 그날이면 말녀와 서진이 함께 식탁을 마주 앉았다. 음식은 간단했지만 그 시간만큼은 묘하게 따뜻했다. 누군가는 그것을 화해라고 불렀고 누군가는 세대의 전환이라 불렀다. 하지만 두 사람에게 그것은 그냥 살아있는 자들의 제사였다.